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미군이 미 본토에 있던 전략폭격기 B-52H 4대를 최근 태평양 괌기지에 배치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는 미국 시간으로 15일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 루이지애나 벅스데일 공군기지 소속의 B-52H 4대와 미군 220명이 폭격기 기동부대 임무 수행을 위해서 이 괌 앤더슨 기지에 도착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장거리 핵 폭격기인 B-52H 괌 배치 사실을 미군이 공개한 건 올해 들어선 처음입니다. 지난해에는 1월에 이어서 4월에 괌에 전진 배치된 바 있고요. 8월 31일에는 우리 독도함하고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이 합동훈련을 할 때 동해로 이 B-52H 한 대를 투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12월에도 미국이 대북 제재 발표 전에 동해로 B-52H를 보내서 북한에 대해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이 B-52H를 괌에 전진 배치한 이유는 뭘까요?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가 밝힌 사진 설명 내용을 보면 이 B-52H 폭격기가 괌에 도착한 것은 9일 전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야 그런 사실을 공개했다는 것은 분명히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 북한은 올해 들어 무려 7번에 걸쳐서 크고 작은 미사일 도발을 해왔었죠. 또 김정은은 핵미사일 모라토리엄 철회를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이 원산 지역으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한미 정보당국이 파악한 바로는 이 김정은의 원산 별장 해안가에서 시설과 장비의 점검 그리고 정비가 이루어지는 동향을 포착했고, 특히 이 김정은이 보유한 수상 놀이공원 호화요트가 지난주 원산 앞바다에 등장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15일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인 NK뉴스는 김정은이 자신의 별장에 있는 원산 부근에서 호화요트를 타고 휴가를 보낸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인공위성 사진을 분석해 보도를 했습니다. 이 플래닛랩스 상업위성에 따르면 이 요트는 지난 8일과 9일 원산 해변 앞바다에 떠 있다가 지난 11일 원래 정박지로 돌아갔습니다. 만약 김정은이 이 원산을 방문했다 그러면 SLBM 시험 발사 관련된 모종의 조치가 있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된 겁니다. 바로 이 원산 별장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잠수함 건조와 정박이 이루어지고 있는 신포조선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한미 정보 당국이 김정은의 동향을 면밀히 주시한 것은 16일이 김정은 아버지 김정일의 생일인 광명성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날을 기념해서 이 SLBM 등의 도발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이죠. 그런데 미군의 군사적 대응을 의식한 김정은이 이 SLBM 같은 이런 도발을 중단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원산을 떠나서 잠적을 하면서 노출을 극도로 꺼려왔던 김정은이 이날 평양이 아니라 삼지연시에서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양강도 삼지연시는 북한에서 김일성 일가를 지칭하는 이 백두혈통의 뿌리로 여겨지는 곳이죠. 일단 북한이 도발할 가능성이 높은 날로 보았던 16일은 별다른 도발 없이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북한이 잠시 도발을 주춤거리고 있는 것은 일단 중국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진행 중인데다가 북한에 대한 감시가 워낙 촘촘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미 정보 당국은 김정은이 이미 공언한 대로 미사일 추가 도발이라든지 SLBM 또는 ICBM이라든지 인공위성 발사 같은 이런 조치들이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 추가 핵실험 등의 도발도 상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북한의 도발 가능성은 미국 내에서 강력하게 제기된 바 있습니다. 지난 1월 10일 미국 외교협회 CFR이 발표한 2022년 예방 우선순위 조사라는 게 있는데, 이 조사 보고서에서 올해 미국의 가장 우려되는 위협으로 북한의 지속적인 핵과 미사일 개발을 지목했습니다. 이 CFR은 올해 북한이 핵무기를 추가로 개발한다든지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이는 미국에 대한 위협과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킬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또 미국의 싱크탱크인 우드로 윌슨 센터도 지난 1월 11일 발표한 2022년에 무엇을 볼 것인가 이런 제목의 보고서에서 북한이 올해 하반기에 화성 16형과 같은 이 ICBM 시험 발사라든지 핵실험을 감행해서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윌슨 센터는 이날 보고서를 통해서 2019년 하노이 2차 정상회담 결렬 이후에 이 교착 국면을 맞은 미북 협상, 그리고 3월 한국의 대선 결과가 북한의 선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영변 핵시설 폐기와 대북 제재 완화를 맞바꾸는 협상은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에서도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고, 또 한국 대선에서 보수 야당 측 후보자가 당선된다 그러면 이 북한의 대립적인 정책을 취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북한은 무력 도발을 통해서 미국과 외교에서 지렛대를 확보하려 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한 겁니다. 이와 함께 김정은의 단기적 목표는 대북 제재 완화이고 장기적 목표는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북한의 도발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가운데 미국도 여기에 대한 분명한 대응 조치를 할 필요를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미국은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를 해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지난 미국 시간으로 8일에도 미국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 결의를 이행해야 된다는 점을 분명히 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제재 완화를 할 생각이 전혀 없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을 더욱더 압박해가지고 비핵화의 길로 나오도록 한다는 강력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김정은은 미국이 요구하는 대로 비핵화의 길로 나오든지 아니면 미국과 정면 대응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입장에 처해 있는 겁니다. 자, 분명한 것은 현재 김정은이 비핵화의 길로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강력한 도발을 통해서 미국을 압박해서 선제재 해제를 요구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겁니다. 이런 전망을 미국의 싱크탱크들이나 미국의 행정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죠. 그러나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러시아하고 대치를 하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 북한의 크고 작은 도발, 이걸 그냥 방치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이건 곧바로 이 바이든의 대북 정책 실패라는 여론을 형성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특히 영국 시사매체 이코노미스트하고 데이터 분석 회사인 유고브가 지난해 11월 27일부터 30일까지 미국 유권자 1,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자의 58%가 북한을 미국의 가장 큰 적으로 선택했다는 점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 미국인들이 지극히 우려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건 이란의 44%, 그리고 중국과 아프가니스탄의 33%를 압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의 크고 작은 도발에 대해서 분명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B-52H 4대의 괌 전진 배치는 우선적으로 이런 북한의 동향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 하나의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도발 가능성 때문입니다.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위협 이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중국도 대만에 대한 위협이 한층 강화되고 있죠. 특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사태가 벌어진다 그러면 이를 막지 못한 미국의 책임론도 불거지고, 만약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경우에 중국도 대만이 실질 점유를 하고 있는 이 작은 섬들에 대해서 점령을 시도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여기저기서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올림픽 기간 중임에도 불구하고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대한 침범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고, 또한 중국 인민해방군의 해군과 공군도 동시다발적인 군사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중국 동부전구는 지난 10일 KJ-2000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등을 투입해가지고 비상작전 능력을 시험했다라고 인민해방군 공군이 14일 밝혔습니다. 또한 남부전구와 서부전구도 최근 중국 공군의 주력인 젠10 전투기 그리고 다목적 전투기인 젠16 전투기 등을 투입해가지고 이 조종사들의 전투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서부전구는 지난 7일에도 이 방공미사일 부대가 추운 날씨와 산소 부족 등 극한의 환경에서 전투훈련을 진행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해군도 최근 들어서 활발한 군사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11일 중국 중앙TV, 그러니까 CCTV 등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 동부전구 소속의 052C형 미사일 구축함 창춘함과 052D형 미사일 구축함 샤먼함, 그리고 054A형 프리깃함 이양함 등이 동중국해에서 방공, 기동, 실탄 사격 훈련을 하는 등 이런 이 동부, 남부, 북부 전구가 각각 동중국해, 남중국해, 황해, 그러니까 서해에서 최근 실탄 사격 훈련 등을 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남중국해에서는 903형 보급선 웨이산호하고 병원선인 여와이호가 수색, 구조와 함께 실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또 북부 전구도 서해에서 해상 항공 종합훈련을 통해서 기뢰 제거, 탐색, 수색 구조 훈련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해군과 공군의 훈련이 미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가 지난 2일부터 7일까지 대만 동쪽 일대 실시한 군사훈련에 따른 대응 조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중국의 잇따른 군사훈련, 대만에 대한 위협이 실제 대만의 일부 섬들에 대한 공격으로 전개될 수도 있다, 이런 판단하에 집중적인 감시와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남중국해 해상의 에이브럼 링컨 항공모함 전단, 그리고 에섹스 강습 상륙함 전단을 대기시켜 놓고 있습니다. 또 항상 일본 본토 사세보항에 머물러 있던 아메리칸 강습 상륙함도 이 오키나와 남쪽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조치는 중국에 만약 도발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언제든지 여기에 대응하겠다, 이런 결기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B-52H 폭격기가 괌으로 전진 배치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가 홈페이지에 B-52H가 수행할 폭격기 기동부대 임무에 대해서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을 위한 적 표적에 대해서 치명성과 상호 운용성을 보여준다라고 밝힌 겁니다. 분명히 중국을 의식해서 B-52H가 괌에 왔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B-52H가 괌에 전진 배치한 것과 동시에 미군은 중국과 북한을 향한 정찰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우선 대잠 초계기와 통신감청 정찰기 등을 대만 주변에 보내가지고 집중적인 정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말에는 초계기 한 대가 대만 본섬 주변을 도는 아주 이례적인 항적을 보이면서 고강도의 정찰 활동을 벌인 것으로 나타나서 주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중국 베이징 대학의 싱크탱크인 SCS Probing Initiative는 미군의 정찰 활동이 2월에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한국의 오산공항과 오키나와에서 출발한 두 대의 RC-135V, 그러니까 리벳 조인트가 대만 인근을 정찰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RC-135V, 그러니까 이 리벳 조인트는 미 공군의 주력 통신 감청 정찰기입니다. 미군은 중국의 도발을 우려한 대만 인근만 정찰한 것이 아니라 북한을 향한 정찰도 대폭 강화했습니다. 공개적으로 확인된 것만 해도 김정일의 생일인 16일 역시 RC-135V, 그러니까 리벳 조인트가 수도권 상공에서 대북 정찰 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1월 24일에는 핵탐지 특수정찰기 WC-135W 콘스탄트 피닉스 한 대를 주일 미군 기지인 오키나와의 현 소재 이 가데나 공군기지에 전격 재배치를 했습니다. 이 콘스탄트 피닉스는 대기 중 방사성 물질을 수집해서 핵 활동 여부를 식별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정찰기입니다. 그래서 핵 탐지견이다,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죠. 특히 이 기체는 최근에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의 핵 활동을 감시하는 임무에도 투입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동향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우리 신문은 지난 11일 연이어 B카드 내놓은 주한미군 심상치 않다, 이런 제목의 정세 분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유튜브는 1286회차를 보시면 되는데 이 정세 분석을 통해서 사실상의 김정은 참수작전 훈련 사진을 주한미군 특수전사령부가 지난 7일 공개했다는 점, 미국 태평양 공군사령부가 북한을 겨냥한 대규모 군사훈련을 실시했다는 점 등을 예시한 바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이 김정은도 시진핑도 긴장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목적은 딱 하나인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중국이 대만을 향한 공격을 감행하는 일이 결코 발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더불어서 북한이 더 이상의 추가 도발, 그러니까 ICBM이라든지 SLBM 등을 도발해서 미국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북한과 중국 양국의 도발 방지를 위해서 이 B-52H 4대가 괌에 전진 배치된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